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신용이 좀 많이 들어와서 신용 털고 있는데 분할 매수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내려가면 분할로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세력 매집 여기서 끝냈고 몰빵하지 말라고 했고, 분할 매수로 타점 일 차 매수 잡아드렸으니까 내려까주면 내 평단가를 더 낮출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고, 평단가를 더 낮춰가지고 만들어 놓으면 파동을 만들 때 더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게 더 좋아요. 내려까줄 때 여기서 바로 올려버리면 일 차 매수만 해가지고 상승시키면 수익률이 좀 저조하고 수익금도 떨어지는데, 그 반대로 내려 까줄 때 우리가 분할로 따라가면 물량을 두 배로 늘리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이 저는 더 좋은데, 바로 올린다 생각하지 말고 항상 분할로 따라가야 됩니다. 최근에 신용이 좀 붙어가지고 육 점 팔 퍼센트 신용 털고 움직일 듯 보여지네요. 매집은 끝냈기 때문에 접근을 했었던 거고, 간혹 이제 신용 안고 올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로 따라간다 생각하시고 기다려서 수익 낸다 생각하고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심법을 항상 잘 다스리길 바랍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뭐 재무제표 좋은 기업들이고, 네, 이런 빵빵한 재무를 가지고 있는 부채 비율 사십사 퍼센트, 유보율 천사백칠십 퍼센트, 매출액 과거보다 좀 증가되었던 추세, 자본총계 계속 증가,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최근에 계속 연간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 좋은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들이 바닥까지 내려왔을 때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상승, 네, 매집하고 상승, 지금 매집하고 있고 상승시키겠죠. 그리고 역해쇼울이 떴습니다. 역해쇼울. 바닥에서 역해쇼울이 뜨면 터닝 포인트가 된다. 고점에서 헤드앤숄더가 뜨면 하락하는 부분을 만들지만 바닥에서 역해쇼울이 뜨면 터닝 포인트가 된다 말씀드렸죠. 세력 매집도 많이 이루어진 OTS 종목입니다. 매집 박스권 매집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죠. 일 차, 이 차 뚫어줄 수 있겠죠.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네, 이런 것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